안녕하세요. 머리 산발로 <laughs> 등장한 쎄씰입니다. 어, 오늘 힌스 행사가 있어서 메이크업 하고 그다음에 간단하게 근처에서 드라이 받고, 저는 가급적이면 미용실 갈 때 메이크업을 꼭 하고 가려고 하거든요. 쌩얼인 상태에서는 어떻게 스타일링을 해야 될지 좀 달라질 수 있잖아요. 일단은 라네즈 선크림 바르고요. 좀 수분 폭탄 크림 같은 느낌? 그리고 오늘 야외도 계속 있을 수 있으니까 노출되는 부분에 선크림 발라주는데 목 부분까지만 바르고 뭔가 좀 아까우니까 바디에는 작년부터 잘 쓰고 있었던 구달의 무기자차 선크림을 바디 쪽에 발라주겠습니다. 제가 속건조 때문에 항상 스킨케어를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충분하게 하기 때문에 유분감이 좀 위에 많이 겉도는 느낌일 수 있거든요. 유분감을 이렇게 한번 잡고, 오늘 컨셉이 약간 클린걸 그런 느낌의 드레스 코드는 블루하고 옐로우라서 블루로 입었고, 지금 요거는 끌레드뽀 메이크업 베이스예요. 시간 지났을 때도 제가 건조해지지 않게 보습을 챙겨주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메이크업 베이스 중에서 가장 보습감에 도움이 되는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좋아하는 베이스입니다. 에스티로더 리뉴트리브 파운데이션이라고 계절 상관없이 건조하지 않게 깔끔하게 피부 표현하기에 좋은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엄청 저한테는 촉촉하고 겉에는 깔끔한 스타일로 나옵니다. 수부지 분들이 두껍지 않게 표현하기에 좋고, 건성분들이 깔끔하게 세미 매트와 세미 글로우 사이 표현하기에 좋은 파운데이션이에요. 일단은 베이스하고 대충의 애교살 라인 눈썹? 그 정도 제가 생각하는 어떤 구색! 구색만 갖춰놓고 나머지는 좀 색조나 이런 거는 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안에 루비하고 페리도트가 들어가 있대요. 얼마나 넣었을까? 보석을. 많이 넣진 않았겠죠? 엄청 찔끔 넣었겠죠? 이제 이걸로 커버가 다 안 되거든요? 붉은기 같은 거? 여기에다가 아누아 쿠션을 겹쳐 발라주는 걸 좋아합니다. 메이크업 포에버 에이치디 파우더 가루 파우더를 눈썹 쪽에다 하고 코 부분 클리오 피넛 브라운으로 전체적으로 눈썹을 가볍게 형을 잡아줘요. 저는 눈썹이 얇은 편이라서 볼륨 있게 조금 더 늘리는 것도 좋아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삼십 분 남았다고 했는데 가는 시간까지 포함하면 지금 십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항상 어딘가에 조금씩 늦고 촉박하고 시간 관리를 잘 못하는 파워 피. 적어도 남한테 피해 안 줄 정도로 그 행사장에는 안 늦어요, 여러분. 자, 브로우는 요즘 즐겨 쓰는 페리페라의 약간 핑크 베이지 빛깔.
브로우 펜슬 루미르 아몬드 브라운 제 털색이랑 비슷한 걸로 아이라인 가이드를 잡겠습니다. 브로우 펜슬이 더 딱딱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자극되지 않게 적절히 압을 조절해주시고 사진 잘 나와야 되니까 노베브 언더아이 마스터로 애교살을 약간 잘 그려줍니다. 보라빛깔로 그 위에 씌우고 컬러 아이 프라이머 바를 건데요. 자빈드 서울의 뉴트럴 모브라고 하는 내추럴한 모브 빛깔로 베이스 겸 프라이머를 작업을 해주고요. 밑에 뒤쪽에도 조금 연결. 속눈썹을 대충 붙일 건데 중간에 시간 없으면 세 개라도 붙여야지. 나 이따 와서 하면 될 테니까. 또 이거 붙였을 때랑 아닐 때랑 이제 꾸밈 지수가 완전 달라지잖아요. 아침에 시간 절약을 어찌나 잘해줘. 자, 십일 밀리미터 두 개. 저 피카소 상은 언니 속눈썹도 지금 많이 사봤거든요. 그것도 예뻤으면 좋겠다. 어, 나 오늘 눈가에 눈물이 많은가 봐. 이게 점막에 눈물이 많으면 아무래도 접착제가 접착력이 약해질 수 있어서 사실 더 잘 붙이려면 면봉으로 눈물 제거. 세 개만 붙여 좀 낫죠. 이 곡률을 좀 지워요. 돌출형 눈매 이렇게 아이라인 펜슬이고요. 요거는 아워글라스. 저는 슬림 젤 펜슬 중에서 아워글라스 퀄리티가 압도적으로 높다고 생각을 해요. 생각보다 비헤이브가 보라끼 느낌보다는 좀 뮤트 쿨? 그런 느낌이거든요. 퍼프 같은 데에다가 쫑쫑 묻혀서 제가 좋아하는 로프리콧 웜이 데일리로 쓰기 좋아요. 화사한 느낌. 여기 블러셔가 좀 더 웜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나스의 오르가즘을 약간 더 봄웜스러운 컬러를 더 발라주면 되죠. 쿨 쉐딩. 일단 대충 이 정도 해둬요. 늦으면 죄송하니까 제가 헤어하고 올게요. 여러분, 여러분, 저 헤어 바꿨어요. 아까랑 좀 분위기 달라지지 않나요? 이게 머리빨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눈이 부어가지고 속눈썹을 이 노글루 래쉬는 안에만 붙이기가 좀 쉽거든요, 점막 쪽에. 그렇게 하니까 자꾸 제 붓기 눈매에 처지는 것 같아가지고 풀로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또 좀 있으면 메이크업 일이 있어서 아, 오늘따라 좀 스케줄 좀 그러네요. 불러주시는 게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 돼. 각도가 조금 위로 향하게 이렇게 풀이 들어가면은 좀 붙일 때 시간이 걸리고 귀찮긴 하지만 또 내가 원하는 각도로 붙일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여기가 앞에가 유독 자꾸 처지니까 앞에는 위에다가 오늘은 붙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더 자연스럽다. 이렇게 약간 up된 게 더 낫죠? 이쪽보다. 여긴도 다시 붙일게요. 여러분, 이게 되게 카메라 앞에서 붙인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은 그냥 붙여버렸어요. 그리고 아까 펜슬로 가이드 잡아놨던 부분을 쓰리씨 애쉬 블랙 붓펜 라이너로 조금 더 깔끔하게. 제가 그 애교살을 굉장히 집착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글린트의 튀튀 저렴이 사은품인 로즈 쿼츠를 애교살에 좀 더 발라줘요. 이렇게 발라주고 이거는 다이소의 더 봄 아이라이너예요. 애교살 그림자 라이너거든요. 이걸로 또 이제 사진에서는 반신에서 전신으로 나오니까 그림자가 약하면 사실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분화를 딱 시키는 거죠. 요즘에 제가 상당히 예쁜 글리터 펄을 발견했는데 옐로우 베일이에요. 근데 이게 펄이 갓 발랐을 땐 예뻐도 시간이 지나면 빛이 퇴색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컬러가 없어지거나. 이거는 지속력이 꽤 좋은 것 같아서 제가 국내에서 써본 것 중에서 진짜 손에 꼽을 만큼 어반디케이 무드로 만족스러운 그런 귀여운 옐로우 골드에 레몬 골드 같은 거에 핑크 펄이 콕콕 박혀있는 반짝이에요. 협찬받았는데 핑크는 제가 살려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흔치 않은 예쁜 반짝이. 해주고 채도가 날아가니까 사진 찍으면. 이거 블러셔로도 되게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천도씨복숭아. 코 쉐딩에도 슬쩍 하고 나스 리퀴드 블러셔 했잖아요. 그 위에 천도씨 복숭아를 눈가에 살짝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하면 블러셔 컬러가 굉장히 오래 유지가 되겠죠? 뒤트임도 중요하죠? 그래서 언더 밑트임도 중요해서 쿨 티어로 뒤, 뒤쪽이랑 앞에랑 살짝 잡을게요. 그림자에도 슬쩍 뒤에를 약간 트고 앞에도 살짝 트고 밑에 뒤쪽 그림자를 슬쩍. 그리고 도화 피그를 이쪽 뒤쪽에 약간 포인트 섀도우 같이 칠을 하고 앞에도 살짝.
또 연결 연결. 샬롯 틸버리로 이렇게 클래식하게 해줘도 막 그렇게 텁텁해지지 않거든요. 약간 보송하게 중반에 좀 잡고 쉐딩을 대신해서 bronzer로, 이거는 디올 아니어도 피지션스 포뮬러의 무르무르 bronzer로 대체하셔도 좋아요. 좀 건강해 보인 느낌? 근데 만약에 얼굴도 좀 깎였으면 좋겠다 하면은 아까 코 쉐딩했던 노베브 약간 grayish한 쉐딩으로 턱선을 한번 잡아요. 좋아하는 클리오의 바닐라 코랄이에요. 이걸로 입술 테두리를 약간 자연스럽게 블러, 약간 웜 톤 띠한 느낌. 음, 이거는 애교살이 너무 예쁘답니다. 어, 예뻐. 클리오의 커피 브라운으로 요런 데 좀 깊이 있어 보이게. 그리고 너무 위에가 많이 잡히면 너무 섹시해지더라고요, 느낌이. 그래서 한번 흐릿하게 만들어주고, 큐에이엔에서 피치빔이라고 하는 하이라이트를 사보고 한 번도 안 뜯어서 아직 못 써봤거든요. 오늘 약간 봄warm 느낌으로 이렇게 누나머리 예쁘다. 애교살도 조금. 블러셔에도 조금 이렇게 피치빔이 돌게. 이쪽이 모공이니까 모공 피해서 바깥쪽에 등에도 콧등에도. 근데 또 대는 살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로즈골드 팔레트 디올 걸로 콧대 부분을 약간 더 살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부분적인 붉은기 있죠? 그거를 마르빌츠 레몬 컨실러로 코 주변부 같은 데나 이제 턱가의 흉, 립이 많이 메말랐죠. 다시 한번 로, 로프리콧 소량, 그리고 로그레이프 소량, 웜 쿨을 섞어요.
그리고 오늘 착장은 약간 이렇게 blue and yellow가 컨셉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가방이 포인트예요. Blue and yellow까지 놓치지 않았다. 이 컨셉에 충실함. 이게 저의 오늘 그 의상 포인트입니다. 요, 요거는 작년에 제가 자라에서 샀는데 이렇게 다 예쁘게 비즈를 꼬아서 만든 거라서 요즘 약간 보헤미안 이런 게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랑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메이크업 완성됐고요. 저는 또 이제 행사장에 이따가 메이크업을 마치고 잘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웜 쿨 섞으면은 계절 상관없이 좀 이쁘게 내 계절 몰라도 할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극cool이나 극warm으로 쏠렸다면은 뭐 모르겠지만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는 좀 제품을 모아서 리뷰하는 유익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또 볼게요. 안녕!
여러분, 제가 후반부 녹음을 마이크를 안 켜고 했더라고요. 오늘 메이크업의 영감은 사실 이즈나의 류사랑의 봄 버전, 약간 요런 컨셉으로 사실 해보고 싶긴 했습니다. 그냥 무드를 좀 따라해봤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희 다음 영상에 또 볼게요.